안녕. 씻자마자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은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Get Ready With Me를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오늘 친구랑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제가 평소에 약속이 있을 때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조하니까 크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soothing 크림인데요. 발라줄게요. 겨울철이어가지고 이걸로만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위에 똑같이 제로이드의 오인트 크림을 발라주는데 다 써가지고 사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사서 샘플을 <laughs> 쓰고 있어요. 낮에는 이걸 한 번 바르고 이걸 한 번 바르고 이렇게 하는데 저녁에는 이걸 두 번 레이어해서 바르고 그 위에 이걸 한 번 더 발라요. 낮에는 너무 두텁게 바르면 메이크업이 밀릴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저는 기초는 끝났고 선크림은 이거예요. 무기자차라 그래서 이렇게 좀 백탁 현상이 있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약간 얼굴을 tone up 시켜주는 것 같아서 메이크업하지 않는 날도 선크림 꼭 바르잖아요. 그럴 때 이것만 발라도 약간 피부가 좀 환해 보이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밝아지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선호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파운데이션은 힌스 되게 얇아요. 되게 얇고 가벼워요. 브러쉬로 바를 때도 있고 손으로 이렇게 바를 때도 있고 한데 오늘은 카메라를 켰으니까 완벽한 커버력 막 이럴 순 없겠지만 되게 자연스럽게 커버가 다 돼서 되게 내추럴한 것 같아가지고 좋더라고요. 어때? 되게 자연스럽죠? 파운데이션 발랐어? 이렇지 않죠? 브러쉬로 바르면 더 얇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소량을 묻혀서 끝으로만 이렇게 슥슥슥 하는데 힘을 다 빼고 발라야 돼요. 힘을 빼고 진짜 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하면 진짜 얇게 바를 수가 있어서 웬만하면 브러쉬를 사용하려고 해요. 오늘 약간 오늘 유난히 여기가 붉다 이러면 여기를 살짝 더 남은 걸로 이렇게 해주면 피부는 끝! 볼터치를 해줍니다. 저는 크림 치크를 베이스로 먼저 까는데 이것도 진짜 오래 쓰고 있어요. 웃으세요. <laughs> 이게 약간 코랄 빛이에요. 평소에 화장을 많이 안 할 때는 크림 치크만 하고 나가요. 요즘 마스크 쓰면은 이쪽이 많이 닿잖아요. 그래서 볼터치를 하면은 금방 잘 지워질 수가 있는데 좀 번거롭더라도 크림 블러셔를 먼저 하고 파우더 블러셔를 하면 훨씬 더 오래가요.
좀 티가 나나? <laughs> 자연스럽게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먼저 눈썹이랑 눈두덩이의 유분을 잡아주려고 로라 메르시에의 translucent 미니 버전이 나와가지고 미니 버전을 사서 쓰고 있어요. 팩트 타입으로 된 것보다는 가루 타입으로 된 게 확실히 입자가 전 좀 더 얇은 것 같기도 하고 따로 밖에 나가서 수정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집에 놓고 쓰기에 불편함 없어가지고 그냥 가루 타입을 쓰고 있어요. 유분을 너무 많이 잡아줘가지고 마냥 뽀송하게만 처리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적당히 유분은 잡아주되 좀 촉촉한 파우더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건조하진 않더라고요. 저는 힌스. 저는 이걸 베이스 섀도우로 꼭 발라요. 그래서 보면은 진짜 많이 썼지. 거의 바닥이 지금 거의 보이려고 그래, 가운데는. 너무 좋아요. 입자가 곱기도 하고 팥죽색? 그런 컬러여서 베이스로 그냥 깔아주기에 음영도 적당히 잡아주고 다른 컬러하고도 잘 묻고 눈 밑에도 다시 훑어주고. 메이크업을 많이 안 할 때는 이 섀도우로만 바르고 끝낼 때도 있어요. 립밤은 이거 메이크업 할 때 너무 건조하니까 입술 꼭꼭 발라주세요. 저는 이렇게 뷰러를 먼저 찝고 면봉에 끝을 부러뜨려서, 이거 많이 아시죠? 이 방법은. 꼬지를 따로 사기는 너무 번거로우니까 고데기를 해주고 한 번 더 찝어줘요. 눈썹이 바짝 올라갔죠? 마스카라를 먼저 해줍니다. 왜냐면 라인을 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마지막에 하면 마스카라 바를 때 묻거나 하고서 딱 눈 떴는데 막 묻으면 이거 수정하면서 갑자기 라인도 다 잘 지워지고 그러잖아요. 샤넬의 르 볼륨 스트레치 익스트림? 마스카라도 많이 안 해요. 그냥 살짝 살짝 자연스럽게 발리기도 하고 안 번져. 아이라인은 이 섀도우로만 해줘요. 스틸라 아이섀도우 듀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이거가 짙은 브라운인데 입자가 고운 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펄을 해주면 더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돼가지고 이 섀도우로 라인을 해줘요. 원래 메이크업을 서서 하는데 이렇게 하려니까 너무 안 보여서 잠깐만요. 차이가 보이나? 자연스럽게 그려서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눈을 떴을 때도 라인이 너무 보이게 이렇게 그리지 않고 눈 모양 따라서 그려줬어요. 살짝 눈을 앞에 뜨고 정면을 바라보면서 눈 모양에 맞게 맞춰서 그려주시면 되게 자연스럽게 라인이 그려져요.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섀도우 라인에 경계선이 뚜렷하면 이렇게 눈을 떴다 감았다 이렇게 밑에 보고 했을 때 너무 선명하게 선이 쫙 그어져 있으면 좀 부자연스러우니까 이렇게 면봉으로 끝에 있죠? 라인 끝에 살살살살살살 한 번만 쑥 왔다 갔다 해줘요. 그래서 약간 경계선을 뭉개주는 거지. 빨리 눈썹을 그려야겠죠? 베네피트의 브로우 펜슬인데 휴대용 미니 사이즈가 있는데 저 그냥 미니 사이즈 써요. 큰 거에는 이 스크류 브러쉬도 달려있어서 좋긴 한데 가볍게 파우치 챙길 땐 너무 그 긴 게 불편하더라고요. 이 펜슬로는 거의 끝에 부분이랑 이 큰 모양을 잡아주고 채우고 싶은 게 있다 할 때는 짠! 이거 유튜브 초반에 겟레디윗미 때 보여드렸던 아나스타샤 브로우 섀도우인데 제가 뷰티 유튜버로서 너무나 너무나 병아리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하면서 말을 하기가 쉽지 않네요. 메이크업을 하고 토크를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윤곽이랑 이런 끝에 쪽에 이런 거는 브로우 펜슬로 그리고 중간중간 빈 곳을 좀 자연스럽게 채우고 싶다 할 때는 파우더 타입으로 채워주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좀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되게 재밌다. 잘 못하지만 조금 평소보다 시간은 좀 걸려도 재밌네? 이렇게 막 설명하면서 하는 게. 눈썹이 한 번에 싹 잘 그려지는 그런 상쾌한 날이 있고 아무리 아무리 그려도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날이 있고 오늘은 근데 쉽게 좀 잘 그려진 것 같아. 자연스럽게. 이제 조금 자신감이 생겼어. 사실 아까 눈썹이 좀 짧아서 민망했는데 보통은 이렇게만 하고 가긴 하는데 오늘 조금 하나 더 추가하면 바비 브라운의 앤티크 로즈. 이건 사실 치크인데 클리니크의 멜론팝 컬러인데 이게 아주 미세하게 펄이 있어가지고 얘랑 앤틱 로즈랑 좀 섞어서 눈 밑에 살짝 전체적으로도 한번 해줘요. 언더도 해야지. 지베르니의 마스카라인데 진짜 얇다? 이렇게 얇아요, 솔이. 브라운 컬러를 저는 언더 속눈썹 하는데 사용해주거든요. 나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살짝 이렇게 훑어줘요. 저는 메이크업 했을 때 너무 위에 속눈썹만 쫙 있으면 여기가 더 길어 보이고 좀 휑해 보이고 그런 것 같아서 언더 속눈썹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마스카라랑 라이너가 안 번질 수 있는 이유는 제품들도 있지만 파우더를 꼭꼭 좀 깔아줘요. 이게 사실 제일 큰 도움을 줘요. 아까 썼던 가을 파우더 있잖아요. 이거를 눈 밑에 한 번씩 쓸어줘요. 그럼 정말 정말 잘 안 번져요. 오랫동안. 쉐딩은 이걸 쓰고 있어요. 쉐딩을 해줍니다.
쉐딩을 해주는 거는 당연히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은 것도 있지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어도 어쨌든 베이스를 깔고 이러면서 이게 너무 얼굴이 동동 뛸 수가 있어요. 경계가 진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쉐딩을 꼭 해줘요. 묻힌 다음에 많이 털어내고 자연스럽게만. 마지막으로 저는 유분을 잡아주는데 작은 브러쉬 사용해서 얼굴 전체를 다 누르진 않아요. 코 주변에 유분이 너무 있으면 얼굴이 안 이뻐 보이더라고요. 유분이 많이 끼는 T존, 이 미간이랑 콧등 옆에 이 맨 끝에 밝은 컬러를 묻힌 다음에 꼭 이렇게 많이 털어내야 돼요. 저는 이렇게 길게 쉐딩하면 코가 더 길어 보일 수 있어요. 코끝만 살짝 잡아주고 코 옆 말고 눈두덩이 앞머리 이 부분 한번 해줘요. 아까 썼던 베이스 섀도우랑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묻으면서 섀도우 역할도 해주는 거죠. 블러셔를 아까 스틸라의 크림 치크를 사용했잖아요. 그 위에 파우더 타입으로 이 클리니크의 소르베 팝. 오늘은 이거에 아까 눈 밑에 사용할 때 썼던 멜론팝 컬러도 같이 믹스해줄게요. 이것 봐. 떨어졌다. 파우더 블러셔는 많이 올리진 않아요. 발색은 좋은데 너무 뽀송하게 되고 너무 이렇게 붉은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게 좋아서 그래서 크림 치크를 먼저 깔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러운 볼터치면서도 치크랑 파우더를 했기 때문에 지속력이 좋다. 립은 저는 립을 막 자주 바꾸지 않거든요. 사실 섀도우들도 그렇고 마음에 드는 컬러, 어울리는 컬러 있으면 그걸로 거의 닳을 때까지 <laughs> 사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겟레디윗미를 자주 못했어요. 이것 또한 지금 이렇게 많이 비었죠. 한번 이걸로 바르고 나머지는 손으로 그냥 되게 자연스럽죠. 전 촉촉한 립을 좋아해요. 립이 워낙 건조하기도 해서 매트한 타입으로 표현을 하면 너무 건조해 보이고 그리고 제가 립을 잘 못 발라요. 그래서 그 매트한 립은 잘못 바르면 너무 티가 많이 나잖아요. 밖에 나가면 살짝씩 유분들이 올라오잖아요. 자연스럽게. 그럼 이제 더 전체적으로 너무 과하지 않은 반짝임으로 이렇게 잘 어울려져서 조명이 이래가지고 좀 티가 잘 안 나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는데요. 메이크업 잘 됐네? 좀 어설펐을 수도 있지만 한번 찍어봤습니다. 좀 더 다른 메이크업을 하는 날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면. 오늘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끝났고 옷을 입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는 팔로마울 노란색 스웨터에 이따가 나가선 이렇게 올려야지. 바레나라는 브랜드의 편한 슬랙스를 입었고 슈즈 컬렉션에서 소개해드린 토즈 로퍼. 날씨가 춥다 그래서 편하고 따뜻하게 입었고요.
여기에 외투는 렉토 코트인데요. 길이가 좀 있고 라인이 잘 잡혀 있어가지고 그리고 되게 두툼해. 이렇게 열어서 입어도 이쁘고 잠가서 입어도 이쁘고 겨울에 잘 입는 코트입니다. 오늘도 백은 보테가 백 들고 최근에 연말에 선물 받은 귀걸이 <laughs> 친구와 약속을 가지러 갑니다. 나 오늘 Get Ready With Me 찍은 거거든. 평소보다 좀 더 잘 된 것 같아. 자연스럽게, 그치?
오늘 눈썹 선이 아주 예쁘게 된.
그치? 눈썹 잘 그려줬지?
눈썹이 잘 그려져.
친구가 눈썹 잘 그려줬대, 오늘. 눈썹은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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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날이 있잖아.
아, 만약에 망치잖아? 그럼 바로 세수.
<laughs> 극단적이다.
<laughs> 눈썹을 아예 얹어버려.
기초만 하고?
어.
대박! 오!
요즘에 립은 그거밖에 안 쓰고.
VIP세요, 지금 온오프.
너무 좋아요. 여러분 꼭 사세요. 구입하세요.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